안녕하세요. 배울수록 재미있는 성경공부 과외하기의 양형주 목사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과외 선생님이고요. 오늘도 함께 공부할 학생 유튜버 K자매 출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지난번에 K자매 브이로그를 보니까 어, 언니가 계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예, 어, 아주 둘이 사이가 좋아 보이던데 어, 어릴 때는 또 싸웠을 것도 같고, 그죠?
네네. <laughs> 음.
음.
어릴 때는 진짜 엄청 싸웠죠. 제가 언니한테 막 "야!"
아, 그래요.
막 이러고 막 엄청 대들고.
대들었네요.
네, 그랬습니다.
오늘은 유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기로 했는데, 사실 이 유다를 이해하려면 그런 형제들 사이에 아주 미묘하고도 치열한 갈등의 관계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네네.
자, 먼저 우리가 그것을 공부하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의 마지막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잖아요.
음. 음 네.
어, 그래도 한번 복습을 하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혹시 아브라함이 마지막에 취했던 후처의 이름은 기억하시나요?
어. 네, 그때 목사님이 "그만둬야 된다."
예. <laughs> 그만둬라.
해 가지고 딱 기억이 나 가지고 <laughs> 그두라.
예. 아, 예, 예. 그두라 맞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 아브라함이 생애 마지막에, 아, 마지막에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음. 음.
몇 명을 낳았을까요?
여섯 명입니다.
어, 잘하네요.
네.
그리고 이 자녀들이 어, 이제 나중에 나가게 되는데, 이 아브라함의 후손과 두고두고 갈등을 일으키는 족속이 하나 있었죠.
음. 음.
그 아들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나세요?
네. 미디안.
맞았습니다.
음.
아유, 뭐 아주 잘 공부를 했어요.
<laughs> 네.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시작할 텐데요.
네.
사실 이게 오늘 유다 이야기로 가면서 중간에 빠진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음. 어, 네.
유다의 아버지.
어. 야곱.
그렇죠. 야곱.
<laughs> 네.
발음이 조금 묘했는데.
<laughs> 네네네.
예.
아니, 자꾸 저는 이삭이랑 야곱이 그렇게 헷갈려요. 그래 가지고.
아, 그래요?
예. 음.
야곱의 쌍둥이 형이 있었어요.
어. 네.
일, 그렇죠.
에서. 네.
에서죠. 이 야곱이 나중에 이 형 에서 몰래 장자권을 빼앗았죠.
네. 예. 예예예.
근데 형이 이제 나중에 그걸 두고두고 이제 야곱이 아버지한테 장자권의 축복을 받은 걸 보고 미워하고 죽일 거라고 그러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도망을 가게 되죠.
음.
그 도망갔을 때 그 삼촌
어, 네.
이름이?
라반.
오, 잘 아시네요.
<laughs> 네.
라반. 예. 이제 라반한테 가서 거기 있는 라반의 두 딸을 아내로 얻게 되죠.
어. 음.
그 두 딸의 이름은?
그 첫째가 레아고 둘째는 라헬입니다.
예, 예. 아, 맞았습니다.
음.
어, 이 라헬과 레아를 통해서 야곱이 아들을 낳는데 그게 이제 열두 아들이 돼요.
음.
그게 나중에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되죠.
네, 네. 음.
근데 이 열두 아들 중에 유다, 오늘 유다는 레아와 라헬 중에 누구의 아들일까요?
음. 음. 저 이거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레아입니다.
아, 정확하게 맞았네요.
<laughs> 네.
예, 잘 아셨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준비가 된 걸로 알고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음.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유다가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네.
어, 베냐민 대신 내가 여기 노예로 남겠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어. 네.
사실 보통 고백이 아니죠.
네네. 그쵸.
상당히 이제 감동적인 고백인데, 이것을 이해하려면 사실 이제 유다가 태어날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거든요.
음. 네네.
어, 유다는 레아의 자녀 중에 넷째로 태어나요.
음. 음, 네.
근데 이 넷째 태어날 때 유다 그러면 그 뜻이 찬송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제 아들이 루우벤, 두 번째가 시므온, 세 번째가 레위 이렇게 됩니다.
음. 네. 음. 레위. 네.
근데 이제, 이제 레아가 아이를 낳을 때 처음에 이제 라헬과의 갈등 관계 가운데 이제, 이제 아이를 낳게 되죠.
음. 음. 네.
근데 야곱은 이 라헬을 너무 사랑하고 레아는 별로 사랑하지 않고.
음. 네. 음.
자, 그런데 이 아들을 처음 낳았을 때 이름이 루우벤입니다.
네.
어, 이제 벤 그러면 아들이란 뜻이에요.
아, 네.
루 그럼 보라. 그래서 루벤 그러면 보라 아들이라.
오. 아들이다?
어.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랑하는 거죠.
아, 아들 낳았다?
라헬, 너 아직 아이, 아이 없지?
어.
보라 아들이다.
아, 어.
그리고 경쟁 관계 가운데 자기를 이제 남편 앞에 돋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이름이죠.
어, 네네네네.
그래서 루벤 그러면은 이름이 보라 아들이다.
네. 음. 어.
어, <laughs> 남편한테도 보라 아들이다.
어.
이 레아, 라헬한테도 야, 보라 아들이다.
어. 어.
부를 때마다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나름 우월감을 느끼는 그런 경쟁 관계 미묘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어. <laughs> 어. 어. 네네. 음. 네네.
또 그다음에 두 번째는 시므온이거든요.
시몬.
시므온 그러면 혹시 쉐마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어, 네.
예, 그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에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들어봤던 것 같아요. 아. 아. 어. 네.
이제 듣다라는 말, 들으라라는 말이 쉐마인데 시므온 그러면 들으심 이런 뜻입니다.
음. 음. 어.
음.
그러면은 음 들으셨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셔서 또 아들을 주셨다는 거죠.
어, 네네네.
어. 너는 안 듣지, 하나님께서 네 기도는.
어. 어, 난 들었다.
내 기도는 들으셔.
<laughs> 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여기도 약간 자랑하는 그런 게 있네요.
그렇죠.
어.
그 이름이 시므온 그러면 응답이라는 얘기잖아요.
어. <laughs> 어 어.
너는 응답, 나는 안 응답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어.
그것도 이제 이 경쟁 관계 가운데 은근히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는 이름이에요.
네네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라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을 부를 때마다 스트레스인 거죠.
어.
보라 아들이라 들으셨다.
어. <laughs> 어.
나는 아들도 없고 들으시지도 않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네네네.
세 번째 아들이 레위인데 레위는 연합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어 네.
남편과 내가 연합한 거예요.
어.
이제 아들 셋이면 연합할 만 하잖아요.
네. 어 그쵸, 그쵸. 셋이나 아들.
너는 아직 없으니까.
<gasps> 어.
그러니까 이 이름 자체로 스트레스를 이제 많이 받는 거죠.
어. 어. 그렇겠네.
예. 근데 이제 이 유다 그러면 네 번째 이건 찬송이거든요.
예.
찬송.
네네.
하나님께 찬송한다는 건데 그동안 이제 이 레아가 이 남편과의 관계에도 섭섭함도 느끼고 바라는 것도 있고 또 동생과의 관계에서 자꾸 경쟁 가운데 이렇게 밀리는 느낌, 그리고 어떻게든 우위를 차지하려고 하는 게 있었는데 찬송이다 이 말은 뭐냐면 이 모든 것이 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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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는 좀 마음의 변화가 생긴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변화 가운데 고백한 아들이 이제 유다라는 거죠.
그러네요. 음. 어 네네네.
음, 하나님을 찬송하는.
음.
자, 그런데 이제 이 유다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이 유다가 태어났을 때 유다도 안 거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엄마들 사이의 갈등 관계.
어 네.
음, 그리고 이제 태어났을 때 자기가 태어나고 이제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이제 드디어 어, 이제 작은 엄마인 라헬에게서 아들이 나온 거죠.
음. 음. 어.
그게 바로
요 세 <laughs> 요셉.
그렇죠.
어.
요셉이 이제 태어났어요.
어.
자, 이제 요셉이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요셉만 좋아하는 거예요.
음. 음. 허.
그리고 요셉한테 뭐 색동 옷 입히고 제일 좋은 옷 입히고 유다, 루벤, 레위 이건 그냥 거적댕이 같은 거.
음. 어. 아 네.
<laughs> 그리고 양이나 치고 와라.
어 너무해.
그리고 이제 요셉은 딱 이렇게 품 안에, 아, 공부를 많이 안 했을 것 같은데 집에서 애지중지 키운 거죠.
양이나 지고. 어 공부하고 막 어. 아 공부 많이 안 했고. 어 네네네네네.
어, 혹시 뭐 짐승에 물리지 않도록 다 이렇게 보호하고.
어.
근데 이런 관계에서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어 네.
근데 거기에다 결정적으로 꿈을 꾸잖아요.
어 네네네.
꿈을 꾸고 가만히만 있으면 좋은데 또 동네방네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아 정말 입방정을 떨어 가지고 요셉이.
예, 이제 형들의 분노가 극에 달한 거죠.
네네네네.
사실 이제 요 극도에 달한 이 이제, 이제 형제들과 유다와의 관계. 예.
음.
근데 이 관계에서 아버지가 이제 그 요셉한테 양치는 형들한테 잘 있나 안부를 물어보라고 보낸 거죠.
음 음음.
근데 딱 이제 있는데 저 멀리 색동옷 입은 동생이 오는 거죠.
음. 아 그때 또 색동옷 입었어 또.
그러니까 열 받는 거예요, 형들이.
입고 와 가지고.
<laughs> 넝마 같은 거 입고 가면서 <laughs> 보라!
<laughs> 어 그러니까요. 어.
어.
<laughs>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러거든요.
아, 네네.
드리머가 온다.
어, 어, 드리머.
아, 맨날 개꿈만 꾸고 이상한 꿈만 꾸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어. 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서는 동생을 잡아가지고 구덩이에 집어넣은 거예요.
어. 어, 네.
구덩이에 집어넣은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모르는데 이걸 죽여 살려 이러다가 이제 그러면 팔, 팔아버리자.
어. 어.
그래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요.
어, 미디안 상인들한테 파는구나.
예, 그 파는 걸 주도한 사람이 누구냐? 유다예요.
<gasps> 어떡해.
우리 성경을 한번 볼게요.
음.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요.
음.
자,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이렇게까지 죽이지 말고 차라리 이십칠 절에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음, 음. 팔고. 어.
자, 여기 오는 상인들의 이름을 이스마엘 사람들이라고 그러죠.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미디안 사람들, 상인들인데 이삭의 이제 배다른 형이죠.
음. 네. 형. 음.
예, 근데 이스마엘 지역에서, 에돔 지역에서 사는데 그 사람들에게 팔고 우리가 손을 대지 말자.
음. 음.
이건 이들의 계획이었어요.
네.
가까운 친척 그쪽에 노예로 팔자. 근데 그때에 하필이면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간 거죠.
음.
음, 그래서 은 이십에, 은 이십은 노예값입니다.
아.
그 당시에.
<gasps> 음.
노예로 팔고 갔는데, 자, 이걸 주도한 사람이 누구냐?
유다.
유다죠.
후회할 짓을.
찬송합니다.
<gasps> 그러네.
그랬는데 팔아버린 거예요.
네네네네.
아니, 형제들도 보통 악이 바친 게 아니죠.
어, 그러네요.
사실 그런 거 보면은.
네네.
예.
엄청 그렇게 분노가 극에 달했나 보네요.
예, 예, 예. 그래서 확 팔아버렸죠.
네. 네네.
자, 그럼 팔아버리면, 물론 화나서 팔았지만 이놈만 없으면 진짜 속이 시원하겠다.
음. 예.
그리고 아버지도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우리를 좀 관심을 가져주겠지.
어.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요.
음.
자, 그렇게 하고 집에 왔는데, 그럼 아버지가 이제 아이고, 뭐 요셉은 없어졌으니까 니들만 보고 살아야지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으세요?
음. 어. 어. 그렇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않죠.
엄청 힘들었을 것 같은데.
예, 엄청난 스트레스.
어.
아, 맨날 꺼이꺼이 울고 관심도 안 가져주고 자녀들한테.
어. 아, 너무해.
그러니까 아버지도 거의 이게 거의 정신이 반 나간 거죠.
어, 그러네요.
음, 근데 이걸 봤을 때 이제 형제들이 아, 우리 아버지 참 우리가 그러지 말걸 이런 생각들을 다 했을 텐데 제일 양심에 가책이 있었을 사람 유다죠.
네네. 음. 유다? 음. 제가 팔자고 했으니까.
예.
음.
그래서 유다는 그렇게 팔고 삼십팔 장에 가면 아버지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갑니다.
음. <gasps>
혼자 유다만.
유다만?
네, 삼십팔 장을 보시면 일 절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가게 되죠.
어, 네네. 네. 음. 네.
이방 지역으로 간 거예요.
어.
음, 이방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이 절에 가나안 사람 수아, 또 다른 수아네요.
아, 수아? 어, 그러네요.
예.
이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사람의 딸을 보고 음, 그를 데리고 동침을 해서 이제 결혼을 하죠.
네. 어, 그러면 이방 사람과 결혼을 한 거네요.
이방 사람과 결혼했어요. 약속의 자손과 결혼해야 되는데, 예,
그러네. 뭔가 이렇게 또 삐그덕삐그덕 되는데요. 첫 단추부터.
예, 예, 예. 그래서 아이를 셋 납니다.
음. 오.
어, 그래서 첫 번째가 여기 보면 엘, 예, 두 번째는 오난, 사 절에 세 번째는 셀라, 셋이 있었죠.
네. 엘. 음. 셀라? 네. 음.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믿음에서 비뚤어지고 방황하고 이방 여인하고 있다 보니까 이름은 엘, 엘은 신, 하나님 이런 뜻인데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신일 가능성도 있어요.
음. 엘. 아.
그냥 이게 이제 엘인데 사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면서 방자하게 살았던 거죠.
아.
이름은 엘인데.
아하.
예.
네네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악한 걸 아시고 이제 엘을 치신 거죠.
음. 어.
어.
헉, 음.
칠 절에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유다도 여기서 처음 아들을 잃는 슬픔을 경험해요.
음. 어, 그러네요.
예.
네네네.
근데 이제 이 아내가 있단 말이죠.
음.
아내 이름이 육 절에 보면 다말.
음.
근데 이 다말이 아이를 못 낳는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이제 둘째인 오난한테 가서 형수한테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라 얘기하는데, 이걸 이제 그 당시에 뭐라고 그러냐면 계대 결혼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대를 이어서 형이 더 이상 자손이 없으면 형의 분깃을 이제 이을 자가 없기 때문에, 유산을 이을 자가 없기 때문에 동생이 형을 대신해서 그 가문의 씨를 잇도록 하는, 이제 둘째 오난이 아 그게 싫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씨를 안 주는 거죠.
어.
근데 하나님이 이걸 보고도 악해서 둘째도 치세요.
음.
죽어요.
네네 네.
그럼 보세요. 유다가 지금 몇 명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gasps> 두 명이나 잃어버렸어.
자녀를 또.
네.
자기는 아버지의 자녀 하나 요셉을 팔아버렸는데 자기 두 배의 고통을 겪는 거죠.
음. 음. 어우, 네네네네.
예. 이제 셋째가 남았는데 이제 셋째 셀라의 이제 계대 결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직 어렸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유다가 클 때까지 기다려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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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다말을 이제 기다리게 한 거죠.
음.
근데 이제 셋째가 컸는데도 기회를 안 주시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다말이 이제 위장을 한 거죠.
<gasps> 아, 그 유명한.
예, 창녀로 위장을 해서 이제 유다와 잠자리를 가지게 합니다.
<gasps> 근데 그것도 되게 가증한 일 아니었나요, 그때?
좋지 않죠.
<gasps> 음.
그러나 단 다말은 어떻게든 믿음의 씨를 이어야 된다라는 결단, 간곡함.
<gasps> 음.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내가 <laughs> 그렇게 된 거죠.
음. 음. 어, 그렇구나.
예, 그렇게 해서 씨를 얻게 되는데 잠자리를 창녀와 같이 하면 뭐 비용을 준다, 화대를 준다 이렇게 되면 뭘 주겠냐 그럴 때 자기 증표를 도장과 몇 가지를 주게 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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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임신을 한 얘기를 듣고 이제 유다가 화를 내는 거죠.
음.
이 며느리가 음탕하게 어, 도대체 누구랑 그런 거야?
음. 음.
근데 이 도장 주인이에요.
알고 보니까.
보니까 자기 거죠.
어. 네네네. <gasps> 화들짝 놀랐네.
네, 충격을 받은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유다는 아무 말도 못하죠. 이십육 절에 보면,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는 나보다 옳도다.
음. 음. 음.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예, 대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유다가 지금 이때까지는 이렇게 하나님한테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그런 거를 이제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며느리가 자기 며느리가 이제 아들을 뱄다라는 거를 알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어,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돼버리네요.
예, 충격을 받죠. 그렇죠. 이런 거 보면 유다의 인생도 참 파란만장하다고 볼 수 있죠.
네, 참 기구하네요. 유다 사연이.
예, 예.
음.
아마 또 유다의 마음에는 상처도 많았고 자기에 대한 자책도 많았고 동생에 대한 죄책감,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 또 두 아들을 잃은 슬픔, 또 아내를 잃은 슬픔, 여러 가지가 많이 이렇게 겹쳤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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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 삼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음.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예.
음.
이전에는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게 하는 아픔을 드렸지만 이제 나는 더 이상 아버지 마음을 아프지 하지 않겠다.
음.
아주 단호하게 결단을 한 거죠.
어. 네.
자, 삼십삼 절도 읽어주실래요?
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예, 여기 보면 그 아이를 대신하여.
음.
밑줄 그어 보실래요?
네. 음.
자, 그 아이를 대신한다라는 건 이제 너희들 중에 하나가 남아서 노예가 되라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내가 이제 여기에 노예가 돼서 평생 남아있겠습니다.
음. 에이, 와, 굉장한 결단인데요?
이 고백이에요. 대단한 결단이죠. 예.
네네, 네.
사실 이제 이런 결단을 하기까지는 어, 유다가 그동안 많은 아픔을 통해서 철저히 자기가 낮아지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이렇게 되지 않았으면 불가능한 일이었죠.
음. 음. 네네, 그랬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제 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예. 자, 그 아이가, 여기서 그 아이는 베냐민을 말합니다.
음. 네, 네.
베냐민은 어, 라헬이 요셉 다음으로 낳은 마지막 아들.
음.
둘을 낳고 베냐민 낳을 때 나중에 죽게 되거든요.
네, 네.
낳으면서. 그러니까는 아버지의 마지막 애착이 있는 베냐민인데 베냐민을 데려가야 된다 그러니까 절대 안 된다고 그러죠.
음. 음.
그러나 기근이 심해지고 베냐민을 다시 데려오는 것 외에는 식량을 얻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유다가 아버지 그러면 정 만약에 무슨 일이 있으면 제 목숨을 내놓고 음, 책임을 지고 가겠습니다.
음. 엄청난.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겨우 아버지를 설득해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잡혔어요.
음.
어, 그때 유다가 하는 말이 뭐냐?
음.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어떻게 내가 내 아버지께 갈 수 있겠습니까?
네.
어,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음.
근데 이제는 이 아버지가 받을 충격, 자기도 자식을 둘 잃어봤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하나를 잃었을 때 이랬는데 이런 상태면 하나 더 잃으면 그 충격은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잃어버렸던 자, 상처 입었던 유다가 아버지의 마음을 비로소 헤아리고 아름다운 중보자의 모습으로 서게 된 거죠.
음.
음.
멋있다.
예, 내 생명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네. 정말 많이 변했네요. 진짜 사랑의 사도로 변화가 되었네요.
그렇죠. 진정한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이하에 보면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랑의 절정에.
네, 네. 음.
그래서 이 모습이 사실 사랑의 핵심이고 유다에게 나타나는 내 유익과 만족을 제쳐놓고 아낌없이 나를 내어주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게 됐죠.
음. 네. 음.
그래서 이 유다의 후손으로 온 정말 사랑의 화신이 계시잖아요.
음. 음. 네네. 예수님.
그렇죠.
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주신 독생자 예수님이시죠.
음. 네.
자, K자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이 상처받은 유다가 사랑의 사도가 되는지를 우리 함께 공부했죠.
음. 음. 네. 네.
예, 어떤 생각, 어떤 느낌 갖게 됐나요?
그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상처가 별이 된다? 라는 말?
아, 예.
네. 정말 그 상처가 아름답게 치유가 되면 진짜 사랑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음, 예.
남의 상처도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또 사랑으로 이렇게 회복시켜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걸 보면서 너무 멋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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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참 진짜 그 유다의 이름처럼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가슴 깊이 남아있습니다.
음, 예. 예. 사실 이제 우리가 상처를 받으면 그때는 되게 아픈데 나중에 보면 상처받은 사람이 보이죠.
음. 음. 네, 네, 맞아요.
이해가 되고.
네, 네.
그래서 상처받은 사람, 상처받아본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위로하고 또 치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은혜 가운데 잘 소화를 하면, 붙들림 바 되면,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면 치유의 원동력이 되죠. 예.
맞아요.
예.
아멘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성경과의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음.
음. 자, 요셉을 파는데 앞장섰던 형 유다는 믿음을 떠나서 두 아들과 아내를 잃고 며느리를 통해 아들을 낳는 충격적인 일, 또 상처를 경험했죠.
음.
그런데 이 상처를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은 유다는 이제 아버지와 동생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사랑의 사도로 거듭이 났습니다.
음.
우리 지난 시간에 숙제, 누군가를 위해 나 자신을 내어주기, 예, 냈었는데요.
네. 네네.
어떻게 숙제는 잘 해보셨어요?
네, 저희 언니한테 저를 좀 내어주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음, 아, 얼마 만이세요?
<laughs> 어, 굉장히 오랜만이긴 한데, 네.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아, 좋습니다.
네, 언니가 이제 아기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너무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조금이나마 언니가 좀 쉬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 아이를 좀 한 몇 시간 동안 봤는데 어, 쉽지 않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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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네네.
<laughs> 예, 그럼 한번 볼까요?
네.
예, 보겠습니다.
똥을 닦아줘. 그 다음에 계속 움직이면서 먹어, 얘가.
음, 음. 이유식 내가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오늘 너의 엄마는 두 시간
아, 조카가 몇 개월이에요?
어, 조카 이제 한 오월쯤 되면은 이제 돌이 됩니다.
휴가. 이모가 오늘 너의 two hours
네.
네.
뭘 그렇게 먹는
아이고.
이유식 한창 먹는.
응? 어디 가요?
네. 이제 충만한 생명력에 지치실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예.
진짜 충만하더라고요. 밥도 안 먹고 이렇게
예.
자, 김상윤 고객님 이거만 먹으시면 됩니다.
돌아다니고. <laughs>
Come here. Come, come, come.
놀아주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Come on over. Come on over, baby.
<laughs>
상윤이 응가했어요? 상윤이 응가했지요?
아이고. 예.
응가를.
응가했다.
응가했는데 엉덩이를 또 치셨어요.
자신이 없어. 상윤아, 해볼게.
근데 진짜 냄새가 고약하더라고요.
네.
네.
충만한 생명력의 냄새죠.
네. <laughs> 제가 처음 그 기저귀를 갈아본 건데 어,
갈아봤어요. 아이고.
아, 이거 괜찮게 한 건지 모르겠어.
어렵더라고요.
수고했어요.
아이고, 근데 아기가 많이 안 우네요.
네, 좀 순한 편이에요.
어, 아이고, 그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됐다. 상윤이 응가.
<laughs>
<laughs>
상윤아, 상윤아. 이모가 고민이 있어.
제가 막 상윤이한테 고민 상담도 하고.
뭐 이모가 고민 있다는데, 어? 안 들어줄 거야?
어.
<laughs>
아이고, 졸린가 보다.
졸려.
네.
예.
눈 막 비비고 막.
예, 예.
아이고, 졸려요.
어.
귀여워.
알았어요. 눈 너무 비비지 마세요.
어, 어, 아이고, 이제 나중에 한참 들어주다 보면 허리도 아플 텐데.
어, 네네.
자, 이모 해볼게.
예.
엄청 무거워졌어요, 진짜 예전보다.
예, 어, 그렇죠.
네.
아이고, 포대기?
네.
아이고, 포대기를 하고.
<laughs>
예. 아이고, 좋은가 보다.
네네.
아이고.
하품도 하고.
예, 이제 잠만 재우면 끝납니다, 이제 좀.
네네. 어, 재웠어요, 재웠어요.
예, 아이고, 수고하셨네요.
성공했어요. <laughs> 네.
아, 박수입니다, 박수.
네네.
예.
아, 그렇게 하고 나서 에너지가 얼마나 쭉 소진된 것 같으세요?
어, 진짜 좀 쭉 빠지더라고요. 예, 몇 시간 안 봤는데도 쭉 빠지더라고요.
네. 네네. 아니, 네티즌들이 이걸 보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궁금해요.
음. 네, 아우, 조카가 귀엽다는 얘기도 있고, 어, 이쯤 되면은 조카가 이모를 돌본 거 아니냐.
예. 아, 그렇지.
<laughs> 네네.
그 말하면 상당히 의젓했어요.
<laughs> 네네.
예, 예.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 자신을 내어주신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 안에서 거하는 우리의 일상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예, 예.
항상 말씀을 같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K언니 덕분에 말씀을 확실히 잡아서 꾸준히 보고 성경과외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유, 좋은 반응인데요.
네네.
예, 예,
그리고 질문도 있는데, 어, 예수님이 날 많이 사랑하시는지 잘 모르겠다고.
예. 예. 아이고, 예.
저는 제 자신이 너무 싫고 사랑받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예.
이 생각이 너무 강해서 주님의 사랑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거는 이제 머리로는 알지만 느껴지거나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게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보내주셨습니다. 음. 네네. 진짜 근데 그렇게 좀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알긴 알아도 그게 나의 이야기처럼 이렇게 와닿지 않는 경우들.
음, 예, 예. 그렇죠.
음.
예. 사실 이거는 좀 더 깊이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봐야 자세하게 알 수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나에게 영향을 끼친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 이걸 보통 이제 대상관계라고 하는데 나에게 의미 있는 중요한 영향을 끼친 그 사람과의 관계가 건강하지 못할 때, 음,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아야 될 그 관계, 예를 들면 부모와의 관계나 뭐, 뭐 좋은 친구와의 관계, 응원하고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이제 그 관계가 조건적이고 비교하고 어, 분노를 표출하는 대상에 대해서 늘 꾸지람만 당하고, 이런 경우에는 내가 이제 믿음 생활을 하더라도 그 원초적인 원래의 그 중요한 관계에서 받은 영향 때문에 어, 하나님을 이제 생각할 때 그 대상을 투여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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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는데 엄한 아버지, 무서운 아버지를 생각하면 하나님을 향해 내 아버지라는 고백이 잘 안 나오죠.
네, 네, 맞아요. 어.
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이전에 내 주변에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관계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회복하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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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산상수훈에도 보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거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마음을 기도하고 또 이해할 수 있도록 함께 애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너무 탁월한 답변이십니다, 목사님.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창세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음. 어, 벌써요?
예, 예, 예. 우리 하나님께 인생을 붙들렸던 아주 꿈쟁이 우리 요셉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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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네, 좋습니다.
자, 이번 숙제는 인생의 퍼즐 조각을 맞춰보면서 돌아보면서 내 인생의 퍼즐 조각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떠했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상해보는 시간을 한번 브이로그로 한번 숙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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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뭔가 저의 삶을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예, 저도 다음에 또 우리 K자매 브이로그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공부 과외하기에서는 아버지와 동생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준 유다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우리 모두 누군가를 위해서 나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쓰임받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